I've been flipping pages since I could remembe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87TV의 앵커 김동환의 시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조선업이라는 배를 만드는 중후장대 공업이 굉장히 큰 어닝 쇼크를 냈습니다. 어닝 쇼크라고 하면은 실적이 굉장히 부진하게 나왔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데요. 왜 실적이 부진하게 나왔냐라고 했는데 주가는 현재 주가 상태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비슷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통 같으면 실적이 예상치보다 굉장히 안 좋게 나올 경우에는 주가가 곤두박질 치는데 어떤 이유로 이 회사들이 주가가 멀쩡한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닝 쇼크를 들어봤는데요. 왜 어닝 쇼크일까요? 네, 최근에 조선업이 굉장히 좋다고 하고 발주가 엄청 늘어나고 있다, 7년 만에 오는 대호황이다, 10년 만에 오는 대호황이다, 뭐 그런 이야기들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게 사실은 우리 해운업의 발주 대란, 그러니까 요즘 보면은 컨테이너선 부족하다, 뭐 벌크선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운임은 오르고 있는데 배가 부족하다 보니까 충분히 물자를 못 나르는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현재 운임들이 많이 오르니까 회사들은 배를 더 많이 생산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배를 만드는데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 그 2년이라는 시간 사이에서 새롭게 그 철강재, 후판이라고 불리는 두꺼판 철판들을 만들 때 있어서 철판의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경향성을 띠게 된 겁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70만원에서 60만원대에서 형성됐던 가격이 올해만 하더라도 110만원 이상대로 형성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급속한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서 배 가격의 30-40%를 차지하는 후판의 가격이 배의 원가에 있어서 강력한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회사들이 이를 미리 반영해서 이 배들이 지금 지어지고 완성될 때까지 2년 뒤를 내려다보고 미리 이걸 비용으로 처리해서 회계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큰 쇼크가 난 것처럼 보이게 된 겁니다. 바꿔서 생각한다면은 현재 쇼크를 미리 반영해뒀기 때문에 나중에 지금 주가들이 지금은 굉장히 안 좋지만 만약에 1년, 2년 뒤에 이 후판의 가격, 두껍한 철판의 가격이 떨어지게 된다면은 조선회사들의 실적은 굉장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다 대손, 손실금으로 이미 충당해 놨기 때문에, 대손 충당금을 쌓아놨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사람들이 판단한 것이고요. 지금이 바닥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앞으로 성과는 계속 올라갈 것이고, 성과가 오른다면은 지금의 후판 가격도 당연히 반영한 가격이 될 것이고, 앞으로 찍어내는 배는 당연히 이익이 날 것이고, 만약에 후판 가격이 떨어진다면은 기존에 있던 후판 가격도 굉장히 떨어진 걸로 책정해서 다시 그 대손 충당금이 환입되게 됩니다. 환입이라 하면은 우리가 쌓아놨던 돈, 아, 이거 손실 날 것 같으니까 미리 충당해놨어 라고 하는 돈들을 다시 여기서 가져오는 겁니다. 그 과정을 거치면은 실적이 훨씬 더 좋아진 형태가 될 텐데요.
그 환입 효과를 고려한다면은 조선업들의 지금 있는 실적들은 일시적인 실적이고 지속적으로는 훨씬 더 좋아질 것이라고 사람들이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조선업 주가가 이에 반영이 되어서 현재보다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현재 수준 이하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현상인 거고, 조선업을 보는 것을 통해서 일시적 비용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에 대해서 알게 된 건데요. 사실 그것보다 이렇게 일시성으로 그 비용이 많이 발생할 거다라는 게 크고요. 그리고 이 비용들이 지금 발생한 게 아니라 앞으로 발생할 수 있으니까 쌓았겠다라는 개념이라서 사실 실적으로만 본다면은 컨센서스, 그러니까 여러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한 수치들에 부합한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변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일회성으로 발생한 비용들을 떼놓고 보니까 실적 자체는 굉장히 견조하게 나왔네, 괜찮게 나왔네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성과는 계속 올라가고 철강 가격만 떨어진다면은 아마도 훨씬 더 좋은 실적을 쌓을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 네, 이런 것처럼 산업의 특성에 따라서 산업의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우리가 봤을 땐 단순히 1대1로 실적 좋으니까 당연히 이 회사 주가는 올라갈 거야, 실적 안 좋으니까 이 회사 주가는 떨어질 거야 라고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지금 실적이 안 좋지만 내일은 더 좋아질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고, 내일의 실적이 좋지만 모레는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면은 그게 반영하는 게 주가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당장의 모습만 내려다보지 마시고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까, 앞으로 이 회사가 더 좋아질 것인가 더 안 좋아질 것인가를 고려하면서 투자하는 데 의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오늘 주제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